전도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전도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나으니 그는 자기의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을지라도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음이니라. 내가 본즉 해 아래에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다음 자리에 있다가 왕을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고 그의 치리를 받는 모든 백성들이 무수하였을지라도 후에 오는 자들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 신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날 사회적 화두 중 하나가 꼰대입니다. 나이든 선배나 윗사람을 비꼬아 하는 말인데 그를 판별하는 법이 인터넷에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첫 번째, 아, 이 꼰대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내가 왕년에, 내가 너 나이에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두 번째는 나보다 늦게 출근하는 후배가 눈에 거슬립니다. 세 번째는 사적인 점심시간에도 뭉쳐야 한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네 번째, 내 의견에 반대하는 후배에게 화가 납니다. 다섯 번째, 회식이나 야유에 빠지는 후배를 이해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여섯째, 일 년 육아 휴직을 다녀온 후배가 못마땅합니다. 일곱 번째, 식당에 들어갔을 때 후배가 수저를 먼저 놓지 않거나 고기를 굽지 않으면 화가 납니다. 이 중에 하나라도 속한다면 그 사람은 꼰대로 여겨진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사실 젊은 세대가 선배 세대를 향해서 꼰대라고 부르며 조롱하는 것은 그들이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자기의 과거의 경험, 자기의 생각만을 고집하고 다른 사람의 말을 전혀 들으려고 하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통할 수 없게 되고 그런 사람이 함께 직장 동료로 있게 될 때 사실은 자기도 불편하지만 주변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는 것이죠. 특별히 자신들의 생각이나 주장을 타인에게 강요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거죠.
이런 사람과 함께 사는 일은 결코 쉽지 않고요. 그래서 그 후배는 그 선배 세대를 향해서 이렇게 조롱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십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나으니, 지혜로움이란 내 생각과 내 판단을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경험과 지식을 통해 자기 자신의 경험치를 키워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지식이 얼마나 유용한지 몰라요. 근데 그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직접 경험함으로써 얻어지는 것도 있지만 그건 그렇게 크지 않아요. 내가 경험을 통하여 얻어지는 지식은 사실 다른 사람의 경험을 내가 얻어서 내 경험으로 어, 쌓아둠으로 결국 그게 내 안에 경험치로 남는 거예요. 그게 내 안에 가지고 있는 지식의 상당 부분이 다른 사람의 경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 그 사람은 우물 안에 개구리가 되고 마는 거죠. 자기의 몇 가지만 가지고 확신하며 사는 사람은요, 마치 삼십 센티미터 자로 지구를 재겠다고, 정확하게 재겠다고 나서는 사람과 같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말을 듣는 일이 참 중요한데, 그런데 이런 태도를 가지게 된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관심하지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사람과의 관계를 가장 소중하게 여겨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그 관계가 깨어질 일, 그 일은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극단적 선택들을 하지 않는 건데요. 그런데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은요, 자기 주장만을 하다 보니까 주변과의 관계가 다 깨어지고 마는 것이죠. 자, 이런 태도를 가진 사람은 성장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의 미래는 어두운 것이죠. 그런데 반면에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열고 들으려고 하고 배우려고 하는 사람, 그 사람은 지금 가난하다 할지라도 미래가 밝아요. 아직 어리다 할지라도 그의 미래는 현재 왕이지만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는 사람보다 훨씬 더 미래가 밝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십사 절은 그래서 그는 자기의 나라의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을지라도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런 청년은 비록 옥에 갇혔다 할지라도, 가진 것이 없다 할지라도 그는 왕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지혜로움을 통하여 사람들을 얻었기 때문이죠. 십오 절에 보니까 내가 본즉 해 아래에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다음 자리에 있다가 왕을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고, 그렇게 말해요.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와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 그 사람은 다른 사람들과 마음을 같이 나누고 통하기 때문에 사람을 얻어요. 사람은 누구나 마음이 통하는 사람과 함께 있고 싶어 하지요. 자기가 따를 만한 사람, 그 사람에게 자기의 미래를 맡기고 싶어 하는 거죠. 그러므로 지혜로운 청년을 따르는 사람들은 점점 많아지게 되고요. 정말 이 사람과 함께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면요, 그 사람을 위해서 자신의 소중한 것을 아끼지 않아요. 물질과 시간을 바치게 되는 거예요. 결국 새로운 시대를 열 인적, 물적 자원들이 모이게 되고요. 그런 그들을 통해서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거예요. 제가 우리 서동환 장로님 군산에 계시니까 선거 때마다 제가 가서 격려하고 기도해주고 그래요. 근데 제가 가서 볼 때마다 놀라운 걸 보고 감동을 받아요. 어, 서동환 장로님 선거 때마다 전에 함께 직장 생활을 했던 분들이 휴가를 내고 일주일씩 와서 선거를 도와줘요. 휴가를 내고 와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선거를 도와주는 거예요. 그리고 함께 사회활동을 하는 분들이 와서 서로 조를 짜서 선거를 도와줘요. 근데 얼마나 철저히 돕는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너무 고마워서 그분들과 함께 아침 식사를 대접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고맙다고 제가 인사를 했더니 그분이 웃으면서 아니라고, 지금까지 매년 선거가 있을 때마다, 매번 선거가 있을 때마다 와서 그렇게 도왔다고 하면서 이렇게 말해요. 우리 서의원이 선거에 나올 때 우리 동료들이 서 의원의 생각을 알기 때문에 그가 꿈꾸는 세상에 함께 동참하기 위해서 휴가를 내서 시간을 바칠 뿐 아니라 돈이 필요하면 일 인당 이백만 원씩이라도 내서 그 돈을 걷어서 선거에 당선되도록 돕고 있다고. 그러면서 웃으면서 이런 사람들이 주변에 굉장히 많다. 여러분, 선거는 사람을 사서 돈 주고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바른 생각을 가지고 관계를 소중히 여기니까, 아, 저 사람을 위해서 내가 돕고 싶다. 저 사람이라면 어, 이 사회를 건강하고 바르게 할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드니까요. 시간을 바치고 물질을 들여서 그가 당선되도록 돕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곁에 많다면 그의 삶이 행복하지 않을까요? 뿌듯하지 않을까요? 우리 한성재 집사님은 선거 때마다 그 선거를 돕겠다고 함께했던 학부모 모임에서 만났던 사람들, 합창단에서 만났던 사람들이 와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와서 도와주는 거예요. 어, 돈을 받는 게 아니고요. 아르바이트 하는 게 아니고 와서 그 사람이 좋아서 그렇게 돕는 거예요. 자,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새로운 역사들이 일어나는 거고요. 경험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눈이 있으니까 그 사람들을 통해서 도움을 얻어 그 자리에 서게 된 사람도 허튼 짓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딴 짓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들의 눈이 있기 때문이죠. 자, 보세요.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닫은 왕. 그는 그 나라의 왕이기 때문에 굉장해 보여요. 그는 어, 왕이기 때문에 그 중에 지지하는 사람들도 많을 수 있어요. 나라는 견고한 것 같을 수 있어요. 그러나 왕이 백성의 이야기를 듣지 않게 되면서 귀를 닫게 되면서 결국 그 다음 세대는 그에게 마음을 주지 않아요. 이게 십육 절에 보니까 그의 치리를 받는 모든 백성들이 무수하였을지라도 후에 오는 자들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다음 세대가 지지하지 않으면 왕권은 무너지고 말아요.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죠. 왜 이십 대 어, 투표에 그 각 정당이 관심할까요? 왜 촉각을 세울까요? 그 이십 대 지지 없이는 당이 변하지 않고요. 당이 변하지 않는다면 미래도 없는 거예요. 정말 안타까운 것은 우리나라의 보수라고 하는 세력이 거의 젊은이의 지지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
전에는 인구 구조가 어른들이 많았기 때문에 사실은 모든 결정들을 다 그렇게 해왔어요. 그러니까 그분들의 비위만 맞추면 되었어요. 그런데 지난번 선거를 통해서 아주 분명하게 드러난 건요, 이십 대와 삼십 대, 사십 대의 지지를 얻지 못하면 결코 정권을 얻을 수가 없어요. 이십 대는 기존 세대와 생각이 달라요. 그러니까 정당이 변하지 않으면, 달라지지 않으면 결코 유권자의 표를 얻을 수가 없는데 보수 정당은 그 변화를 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다음 정권에서 정당의 목적은 정권을 잡는 거예요. 정권을 잡을 가능성은 없어요. 왜냐하면 젊은이들이, 다음 세대가 그들을 지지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혁신하지 않으면 결코 변화를 보여줄 수 없고요. 변화를 보여줄 수 없다면 지금 굉장한 것 같아도 아, 새로운 아, 사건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정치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믿는 신앙의 내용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사람들은 기독교를 자꾸 종교 생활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아요. 기독교는 종교 생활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내 자신이 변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여전히 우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붙들고 살고 싶어해요. 그러면 망하는 거예요. 신앙은 나의 능력을 의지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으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려고 노력하고 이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도움을 얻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는 만큼 우리의 삶은 새로워질 수 있고요. 새로워진 만큼 우리의 미래는 달라질 수 있는 거죠. 오늘 하루 그분과 함께 동행함으로 그분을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음성을 듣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타인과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요. 사람을 얻는 일에 관심하며 살게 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를 사랑하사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도움을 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옵소서. 다른 사람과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이 땅을 사는 동안 날마다 날마다 나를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일에 관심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복된 한 날을 주셨으니 이 날이 새로운 날 되게 하옵소서. 은혜와 축복의 날들이 되게 하시되 하나님을 느끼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 복된 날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손을 붙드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귀를 열어 듣게 하시고 마음을 열어 느낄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성령 하나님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시고 들을 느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